투표는 국민이 하나, 개표는 누가 한다? 국가가 한다. 스탈린! 지금 대한민국 이미 그렇게 됐어요. 모르는 건 여러분만 몰랐을 뿐이에요. 자, 현대사가 지금 네 가지를 얘기했어요. 근대사, 어, 지금 그러면 과거사, 과거사. 자, 제주 사삼 사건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했는데 제주 사삼 사건을 지금 사십팔 년도에 일어났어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일어난 것을 민주화로 해서 지금 보상이 얼마나 나갑니까? 구천만 원씩 나갑니다.
어.
군인들을 죽이고 경찰들을 죽이고 진압군을 죽이고 일반 국민들을 죽였던 이 폭동자들한테 다 조사해서 이름만 대면 구천만 원씩 준대.
음.
이 나라 나라도 아니야. 나라도. 구멍가게만도 못해.
음.
자, 두 번째, 세계에서 인정하는 합법적인 정부와 건국의 합법적 과정이 한국에 있습니까? 북한에 있습니까? 당연히 한국이죠. 북한은 괴뢰, 괴뢰, 괴뢰국, 괴뢰국. 그래서 소련의 사주를 받고 세워진 것이지 유엔의 인정도 못 받은 거야, 그건.
음.
맞습니까?
맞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교과서 가르치는 이 나쁜 교수들아, 좋은 말로 할 때 개과천선해.
음.
개과천선해. 이들 서울대에서 교수하는지 아니면 연세대에서 교수하는지, 나는 서울대 연세대도 못 가봤지만 그런 엉터리 교수 그만해, 진짜.
음.
대한민국의 유일한 합법정부예요. 이 대한민국 합법정부 사월 삼일 날 어, 이렇게 폭동 일으킬 때 오월 십일 날 선거에서 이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이 당선되고 거기에서 뽑혀서 이승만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 유엔이 오월 십일 날 선거를 할 때 우리나라의 유명한 일을 한 사람이 누구냐? 모윤숙 여사예요. 모윤숙 시인.
음.
인도에서 온 위원장을 이 모윤숙 시인 여사가요, 구워 삶았어요. 구워 삶았어. 이 대한민국 선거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나라가 태어났는데 뭐라고? 북한이 좋다고? 야, 북한 가. 좋은 말로 할 때. 대한민국 살지 마. 대한민국에서 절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국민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살고 있어요. 개돼지급들.
맞습니다.
내가, 나는 이게 한 오 년 전부터는요, 제, 제 눈에 사람으로 안 보여요. 저는 목사니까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제가 오 년 전부터는요, 아이고, 남자 짐승이 지나가네, 여자 짐승이 지나가네, 아이고, 늙은 짐승이 지나가네, 아이고, 젊은 짐승이 지나가네. 내 눈에 사람이 짐승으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 제가 잘못됐는지, 그, 어, 제가 잘못됐을 거예요, 아마. 제 눈이 잘못됐을 거예요. 요즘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
아멘, 아멘.
사람이면 사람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성도면 성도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목사면 목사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리 목사가 어, 먹고 사는 게 힘들어도 옳은 건 옳다, 그런 건 그러다 해야지. 마태복음 오 장 삼십 절에 옳다 아니다 정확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말도 못해, 그런 말도. 어? 말은 말하면 저희 친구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 따라다닌 지 이십 년이 됐어요. 저는 전광훈 목사님 따라다닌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근데 우리 친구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설교를 애국 설교했네. 그랬더니 그 교회 성도들 절반이 쫙 나가버렸어요. 나간 분들 딱 조사하니까 전라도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래서 저는 전라도 분들 딱 만나면요, 제가 전라도 분도 친구가 있고 경상도 분도 있고 충청도, 전 충청도입니다. 멍청, 멍청도예요 늘. 주권도 못 찾는 건 멍청도인데요. 저는 일단 전라도 분 딱 만나고 나면 제가 검증부터 하고 들어갑니다. 얼마나 세뇌됐나. 저, 저 인간이 칠십 년을 살면서 팔십 년을 살면서 오십 년을 살면서 얼마나 빨갱이한테 세뇌됐나. 저는 그거 세탁부터 하고 그 사람 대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제가, 제가 목사가 돼서 죄를 많이 짓고 있어요. 난 목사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안 할 수도 없고 지금 아직 은퇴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아서 고민이에요 지금. 그래서 아유 주님 맘대로 해, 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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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대로. 요즘 그러고 살아요. 자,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달에 십사 연대 반란 사건. 이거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라고 하면 용어가 틀린 거예요. 십사 연대 반란 사건이라고 해야 돼요. 여수 순천이 반란 사건 일으킨 게 아니라 십사 연대가 반란 사건 일으킨 거예요. 제주도 가서 사삼 사건 폭동 진압해라고 했더니 진압해 아니면 덤벼들어. 덤벼들어. 막 죽여, 위에 상사 죽이고 대위 죽이고 막 난리 났어요. 그래가지고 여수 순천에 죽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경찰 가족, 군인 가족, 그 다음에 우파 다 죽었어요. 빨갱이들은 이렇게 잘 죽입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 공산화되면 북한에서 내려온 인민군이 죽입니까? 지역의 빨갱이가 우리를 죽입니까? 그렇지. 그 지역의 빨갱이들 주민자치위원회가 형성 다 됐어요. 그거 지금 심각하게 이천 교수님이 얘기하고 있죠? 작년에 제가 책 사서 다 공부했어요. 저도 자유마을 갈 거예요. 물론 도봉구의 쌍문동에 제가 사니까 반드시 쌍문동에 자유마을 회원으로 제가 갈 거예요. 또 저처럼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없기 때문에 제가 대장을 또 하겠죠. 심각해요, 지금. 자, 군인들의 무장폭동이고요. 명명불복종이에요. 이게 무슨 민주화운동이에요? 이것도 보상 들어갔어요, 지금 국회에서. 지금 다 바꾸고 있어요. 바꿔, 바꿔, 다 바꿔. 역사 다 바꿔. 육이오는 북침입니까? 남침입니까? 근데 교과서에요. 지금 애매하게 써졌어요. 이게 북침인지 남침인지 고민도 안 돼. 누가 일으켰어요? 누가 일으켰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안 물어봐. 이 구, 교, 저 뭐야, 역사 진술하는 인간들. 참 머리 좋아. 참 머리 좋아. 그 다음에 갑니다. 뭐 끝나, 아이고 오 분 남았네. 끝났네. 자, 이승만 대통령. 전 세계가 공산화되는 진행되는 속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여러분들 중국과 소련이 공산화되고요. 아시아가 공산화할 때 한국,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한국만 자유민주주의가 됐어요. 기적이에요, 아니에요? 그런 기적을 만든 천재 대통령 이승만. 그 이승만을 몰라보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뒤져버려라. 뒤져버려라. 나는 그 얘기밖에 안 해.
마땅하다.
뒤져버려.
마땅하다.
네가 밥값을 했냐?
너는 네 아버지도 모르는 거야. 건국, 건국의 아버지도 몰라. 건국의 아버지도 미국도 있고 다 있어, 나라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인정 안 해. 누구 인정해? 김대중 선상님. 미치는 거죠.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승만에 대해서 책을 전광훈 목사님의 분노, 이승만의 분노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책들을 읽어보면요, 이승만은 세계에서 인정해주는 천재예요.
맞습니다.
박정희는 한반도에서 인정해주는 천재라면 이승만은 세계에서 인정해주는 천재예요. 그런데 그런 천재를 모르고 어디 김대중하고 비교하노?
맞습니다. 맞습니다.
죽을래? 진짜 공부도 뒤지게 하는 것들이 심란하죠 이거. 육이오 전쟁, 이제 나라가 생긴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육이오 전쟁 방어만 한 것도요, 이승만은 최고의 공로가 있는 거예요. 그 이승만이 나라를 잘 지키고 십이 년 동안 그래도 하고 천구백육십 년 삼월 어, 십오일 날 부정선거 일어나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는데 사일구 혁명도 북한의 때를 탔다 안 탔다? 때를 탔다. 간첩 침투했다. 이 마산의 김주열, 예. 그 다음에 박정희. 이 박정희 대통령 십팔 년 했어요. 십팔 년 왕조체제입니까? 아니요. 박정희의 이것은요, 뭐 박정희가 뭐 독재자라고요? 아이, 독재를 못 봐서 독재라고 얘기했지. 그럼 네가 박정희를 독재라고 하면 전 세계 독재자를 다 세워놓고 그런 독재자와 박정희를 비교해서 얘기해. 그럼 내가 인정할게. 그런 실력도 안 되는 교수가 어디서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얘기하노? 왜 김일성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노? 입 가지고. 그러면서 내부 총질만 하고 있어. 박정희만 얘기하고 있어. 이게 대한민국 세뇌돼서 그래요. 빨갱이 교수들한테. 아시겠습니까? 지금 교과서 다 지금. 내가 작년에 세종시에 가서 강의를 할 때 나는 어렸을 때 그걸 외우지를 못했는데 국민교육 헌장, 우리는 민족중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 국민교육 헌장을 박종훈이라는 대철학자를 세워서 이 국민교육 헌장을 육 개월 연구해가지고 나온 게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사일 날 국민교육 헌장이에요. 오늘날 국민교육 헌장이 세계적으로 명문이에요. 우리나라 국민들 지금 개판이에요. 뭔만 있으면 장땡이야? 돈만. 개대집금. 개대집금. 통과. 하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할 얘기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통과.
아,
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지금 시간 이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자, 자, 제가 이제 오늘 얘기해보자 한 가운데 핵심이 다 아시는 거 얘기했어요. 제가 다 아시는 거 얘기했는데 진짜 애국자들의 기준이 이거예요. 정사를 정확히 공부해서 알아야 돼요. 정사. 대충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 제가 백선엽 대장의 책을 세 권을 구입해서 나를 쏴라라는 그 책을 세 권을 읽을 때 내가 그게 헌재, 어, 누군가 톡인데 거기에 밑줄이 그어졌어요. 박정희 대통령의 불고론이라는 그 책을 읽으니까 밑줄이 그어졌어. 누가 그 밑줄을 그었을까? 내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좌빨들이 새로운 책이 나오면 엄청나게 읽고 연구한다는 거 아십니까? 왜요? 역사를 왜곡하려고.
근데 우파들은 역사도 몰라. 재미가 없어. 그거 몰라도 그냥 나만 먹고 살면 돼. 이게 우파의 기준이고, 좌빨들은 우파들이 그렇게 멍청한 사이에 우리는 나라를 뭐하자? 뜯어먹자. 그거예요, 좌빨들은. 별 차이 없어. 토찐 개찐이요. 정사를 정확히 공부하여 아는 자가 진성 애국자고요. 정사에 근거한 정의를 외치는 자가 진짜 애국자가 되고요. 행동으로 불의와 맞서는 자들이 진짜 애국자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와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교회에서 기도만 한다? 기도는 혼자 해. 혼자 해. 왜 교회에서 왜 기도만 해야 된다는 걸 왜 자꾸 얘기를 하? 그리고 제가 애국활동한다니까 나도 애국활동 해 하는 제 친구 목사님들이 많은데 내가 그랬어요. 그럼 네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뭘 놓고 기도하노? 그러니까 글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긴 해. 그러더라. 뭘 놓고 기도하는지 알아요? 나라가 얼마나 심각한지 네가 아냐고. 공부하고 아는 것만큼 기도도 세게 나가요.
음.
모르는데 어떻게 기도가 세게 나갑니까? 주민자치위원회 지금 나라가 시시각각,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동안 대한민국 자유와 민주주의와 기독교 진리는 일 년간 여유 있어요. 일 년간 유예받은 거예요.
어.
이재명이 됐으면 바로 공산화로 직행이었고요. 윤석열 됐기 때문에 일 년간 지금 유예예요. 아직 탄핵 안, 안 당했잖아요. 그리고 윤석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여유, 약간 여유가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어느 날 갑자기 셔터 내릴 수 있어요.
음.
제 얘기가 틀립니까?
셔터는 하면 안 되죠.
그건 우리의 소원인데 지금 나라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요. 우리들이 지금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심각해요. 왜? 아까 나라 시스템 전체가 다 비정상이에요. 사법부 장악됐죠. 언론 장악됐죠. 이게 우리나라 유명한 대통령들이요. 여기 이 대통령 가운데 쓸모없는 대통령들 되게 많아요.
음.
미안합니다. 나는 이분들 갖고 훌륭하지도 않은데 이거 대통령 해서는 안 될 것들이 대통령 됐어요.
맞아.
김영달을 대통령 시켜줬어도 박정희만큼 못해서 박정희의 십분의 일은 했을 거야. 진짜 열 받아요. 열 받아요. 어떻게 문재인 같은 저런 것이 대통령입니까?
어.
그런데도 괜찮대. 그리고 문재인 개새끼라고 내가 욕하니까 나를 쳐다봐. 지나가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에요. 국민들 수준 하나하나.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 국민들을 보면서 만들어낸 용어가 하나 있어요. 따로 따라해 보시고 잘 기억하시라고. 고학력 무식자. 저학력 무식자면 내가 이해가 돼. 못 배웠으니까. 저희 교회는 대학 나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근데 우리나라 국민들은 팔십 퍼센트가 대학 나왔어요. 근데 고학력 무식자. 왜? 역사도 몰라.
음.
지만 먹고 살면 돼, 지만. 예. 그러니까 고학력 뭐? 무식자. 자, 이제 나왔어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이제 뭐 끝낼 때 다 됐네. 거의 다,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어요. 예, 다 왔습니다. 자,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다윗이 죽은 사람은 만만이고 사울이 죽인 사람은 이 여자들이, 소녀들이, 애들이 그렇게 노래 불러서 다윗이 그날부터 피난길에 올랐어요.
어.
노래 잘못 불러줘가지고.
어.
근데 지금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에요. 지금 애국자들은 대한민국에서, 자, 여기 서울에서부터, 아니 저쪽 파주부터 시작해서 의정 파주부터 동두천 파주부터 시작해서 저쪽 제주도까지 대한민국에 그래도 나 애국자야, 애국자야 라고 한 사람들 다 긁어 모아봤자 몇만?
안 믿어지죠? 저는 이거 대략 얘기했어요. 대략. 저는 데이터 분석가가 아니에요. 저는 일개 목사예요. 목사니까 그런 거 분석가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공정선거 국민이라든지 애국어 활동을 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대략 할 때 대구에 몇백 명, 또 부산에 몇백 명, 또 전라도에서 그나마 전광훈 목사님 말 듣고 뒤집어진 사람 몇십 명, 몇백 명 이렇게 해서 따져보니까 대한민국의 광화문에 모이는 숫자들 이천십구 년도 유월 팔일부터 시작해서 모이는 숫자들 대략 따져보고 올해 팔월 십오일까지 모여보니까 십만 명 주면 많이 주겠다. 그런데 빨갱이들은 최하가 백만, 천만 명이에요.
어.
직파 간첩이 십오만 명, 그 다음에 간첩에 부역하는 사람들이 삼백만 명. 그리고 거기에 동조해서 어중이 떠중이 구분 못하고 콩콩을 계산하면서 동조하고 있는 민주노총, 한국노총 애들, 전교조 애들 사십오만 명에서 천만 명, 이재명 찍은 사람이 몇만 명, 전광훈 목사님 얘기하잖아요. 늘 몇만 명? 천육백십오만 명. 그게 빨갱이 숫자예요. 자, 그런데 애국자들은 십만 명에 이겨져요. 끝났어. 대한민국 끝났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날고 뛰어도요, 공무원들, 언론인들, 교수들, 그 다음에 사법부인들, 경찰들, 군인들 아무도 안 움직여요. 그건 우리는 외곽에서 잘못됐다라고 그냥 지나가는 비명행사의 소리만 할 뿐이에요. 나라가 그런데 숨이 깔딱깔딱해. 세월호 같은 일을, 기획살인을 벌려도 얘기 못해. 광주사태 같은 일을 벌려도 얘기 못해. 나라가 괜찮다고요? 대안 있어요? 광, 뭐, 광화문에 혁명대 연다고 모이기만 하면 장땡입니까? 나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안을 찾아보는데 대안이 없어요. 대한민국의 심각성, 내가 이십칠 년간 공부했더라고요. 신문 뉴스 보기 시작하면서 몰라가지고, 몰라가지고 진짜 몰라서 어려서부터 예수 믿어서 성경밖에 몰라가지고 공부하면서 깨지기 시작한 게 이십칠 년 됐더라고요. 그때부터 그래서 저는 조정래의 아리랑부터 보기 시작했어요. 몰라가지고 누가 안 가르쳐줘요. 제가요 제 스스로 좌빨 교육을 다 받고 온 사람이에요. 제 스스로. 그러다가 이거 아닌게벼 잘 건드리고 이거 아닌게벼 그러면서 우파로 돌아가서 오늘날에는 제가 대한민국에 어떤 게 빨갱이냐 이제 정확하게 분별하고 이제는 세계 역사까지도 제가 꿰 수 있는 상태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놀지 않았어요. 그리고 교회가 크지 않으니까 심방 갈 일도 없고 누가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누가 밥 먹자고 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쫙 책 보고 재미없는 삶을 지내는 거죠. 공부하고. 그 결과 오늘 그래도 세 번째라도 제가 여러분 앞에서 잠시라도 떠드는 기회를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가 광주 사태 이 일을 지만원 박사의 책을 일곱 여덟 권을 읽으면서 줄쳐가면서 읽으면서 우리나라 역사가 개판됐구나. 정의도 없고 진리도 없고 진실도 없구나. 그걸 왜 잘못됐다는 것을 김영삼은 다시 뒤집냐. 김영삼은 왜 다시 뒤집냐. 그 다음에 국정원장 지내고 국방부 장관 지내고 권영해는 왜 오일팔을 뒤집는 일을 왜 벌려서 하나회를 작살내고 끝냈냐. 그게 민주화냐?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나는 이 광주 사태 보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박정희 죽으니까 대한민국 끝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지금 사십이 년 왔어요. 많이 온 거예요. 숨 끝나서 이미 끝났어요. 자기 스스로 못 돌아다녀. 숨도 자기 스스로 못 쉬어. 대한민국 끝났어요 이미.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대한민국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시월 삼일 날 국민대회만 움직이면 괜찮다라고 봅니다. 너, 난 모르겠어요. 난 모르겠네. 요즘 그래서 부르는 찬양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아버지여, 우리 붙잡아 주세요. 불법이 난무합니다. 대한민국 따라하세요. 대한민국 망했다. 대한민국 소돔과 고모라다. 이 소돔과 고모라, 이 망한 나라가 아직 숨 껄떡이고 있고 이 불, 불벼락이 하늘로부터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 이유는 여러분 때문에 그래요.
아멘.
여러분 때문에 그래요. 저 때문에 그래요.
아멘.
전광, 전, 저, 전광훈 목사님 같은 그런 애국자들 때문에 이 나라 아직 안 망한 거예요.
아멘.
아시겠어요? 여러분 때문에, 저 때문에, 전광훈 목사 같은 애국자 그룹 때문에 이런 그룹들이 많이 생겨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전광훈 싫어하는 그룹도 많아요. 애국자들, 애국자는 애국자인데. 그리고 또 공화당 좋아하는 사람들은 죽으라 사나 누구 중심으로 뭉쳐? 조원진, 조진핑 위주로 모여요. 조진핑, 조진핑 위주로. 또 조진핑이라 했다 또 나 오늘 나가다 또 얻어 터지는 거 아니나? 나라가 무너지면 교회도 없어서 내가 나라가 무너지는데 내가 예배 마음대로 드릴 수 있느냐, 나라가 무너지는데 내가 설 수 있느냐. 그래서 내가 애국활동에 나선 거예요. 누가 등 떠미는 거 없어요. 그리고 애국활동 나서봤자 어느 누구도 안 알아줘요. 힘만 들어요. 스트레스만 받아요. 돈만 들어요. 시간만 들어요. 그리고 아파요. 몸이 아파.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다 아파. 그리고 마귀가 동서남북 좌우로 덤벼드는데 얼마나 그 압박감이 심한지 몰라요. 그래도 전광훈 목사님은 기도라도 해주는 분이 많지 김영달은 기도해주는 사람도 없어. 이러다 죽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대한 똑바로 교육받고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공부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단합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아멘.
여의도에 모여, 광화문에 모여 하면 모여야 돼요.
아멘.
그 다음에 거짓된 세력과 여러분들이 싸우셔야 돼요. 몇 대 몇으로 싸우냐? 따라하세요. 일당 천으로. 따라하세요. 일당 천으로.
일당 천으로.
오늘부터 헬스장에 등록하세요. 일당 천으로 싸우셔야 돼요. 일당 백으로. 최소한 우리들이 싸워야 될 빨갱이 새끼들이 일당 백, 일당 천이에요. 그러니까 죽지도 마시고 죽으려면은 백 명은 죽이고 죽으세요. 아멘이시죠? 그러면 이 나라가 잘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은 늘 주님이 기뻐해서 대한민국은요, 대한민국 칠십사 년의 역사라든지 천팔백칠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역사를 보면 이 한국은요 하나님이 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우리같이 진실하게 바르게 얘기하고 나라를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교를 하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는 주의 종들이 있으면요, 이 주사파들이 박살날지언정 김정은이 뒤질지언정 이 나라는 망하지 않게 하실 거예요.
저분에게 달렸어요. 우리한테 달리는 게 아니에요. 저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저분이 역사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은 우리의 강력한 기도예요. 그리고 우리의 강력한 헌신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 비록 수, 수, 숫자가 적지만은 이길 수 있어요. 빨갱이가 전 세계를 공산화시키는데 몇 퍼센트? 이 퍼센트가. 그런데 오늘날 애국자들은 이 퍼센트도 안 돼요. 대한민국의 오천삼백만 가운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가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역할을 해주면 대한민국은 뒤집어집니다.
아멘.
일련으로 바치지 말고 유지하십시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